흑운장이랑 개강디 하실 분, 진정한 실력자만. X2 바로 보여드릴게요. 형님 게렌디 깼냐고? 아니, 게렌디 뭐 사실상 깼다. 자자자자, 오랜만에 하네요. 개강디. 이 사운드 자체가 예, 너무도 오랜만에 듣네. 자, 어쩔 수 없다. 깨끗하게 입구 누르다가 때려줍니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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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자, 강화 없이 클리어 10만 코리어 루시드 형님? 그럼 다 때려박으라는 거 아니야? 강화 없이 클리어 10만원. 일단 이번 판은 강화 없이 한번 해본다. 자, 강화 없이 흑력으로만 해본다. 자, 첫 슬롯은 내가 돌려야지. 내가 돌려야지. 아직 세핑이지? 내가 돌려야 돼. 내가 돌릴 거야. 내가 돌릴 거라고.
What?
아! 아, 빨리 재물 한 명 들어가라고. 아, 나 미치겠네. 오. 그렇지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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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간다. 지금. 아이씨. 뭐야, 퉁퉁이가 훨씬 센데? 시즈모드보다? 자, 안경 써야 돼. 안경 써야 돼, 지금. 자. 그렇지. 두 번째 도전. 킹적선 나쁘지 않아. 5 다리 정도 나쁘지 않아. 지금이야. 지금이야. 지금. 아, 근데 얘들아, 목돈이 좀 부족하다. 홀짝을 할게요. 홀수냐 짝수냐. 일단 목돈을 좀 따야 되기 때문에. 홀. 홀. 그렇지. 홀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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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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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나가면 20미네랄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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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자, 됐어. 야, 돈 따왔어. 돈 따왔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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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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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습니다. 왔습니다.
아직 기회가 남았어. 아직 기회가 남았어.
더 많은 걸 기대했건.
아, 축복의 상자. 야곱의 축복이 생각난. 야곱의 축복이 생각난. 이건 축복의 상자가 아니라 이 개떡 같은 상자 아닙니까? 네. 약간 엿이 들어있는 엿 선물 세트 아니야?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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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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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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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아니 멸충이 같은 애들가 나오냐? 야, 너도 뽑았냐? 아, 나 이제 킬을 못한다. 빨리 빨리 빨리. 행운의 상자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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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비켜! 야, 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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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kill만 더 해줘, 제발. 3kill만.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뽀쿠! 뽀쿠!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더 나오면 죽는다고. 비켜! 비켜! 비켜!
Nope.
비켜! 지금 나오면 살 수 있어. 20초 남았다고. 제발 돈 줘. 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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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라스트! 아, 제발 지금 나와야 돼.
걸 기대했건.
슬롯머신을 당깁니다.
역시 스타크래프트 전프로 일꾼을 꾸준히 뽑으시네요.
다 1군을 뽑을 때 나 흑운장 흑력으로 3강을 뽑는다. 그렇지. 이거지. 이 마린요, 오기야 금이야 한번 키워볼게요. 자, 바로 이 친구 키우겠습니다, 여러분들. 깔끔하게 평범한 강화기계, 낡은 강화기계, 평강기계에 넣어서 2원을 내면서 66%의 확률로 4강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Let's kill it. 자, 그리고 나루드 박사가 나왔는데 얼굴 개 살벌하게 생겼는데 5강으로 올립니다. 3, 2, 1, Let's kill it. 자자자자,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자, 포토캐논이 열심히 돈을 벌어다 주고 있기 때문에 이 와중에 왜 누가 오야, 누가 오야, 수호군주? 자, 감독! 나지? 나 먼저지? 나 먼저지?
바로 일단은 킹호군주 뽑았습니다. 킹호군주. 자자자자자자, 킹호군주 뽑았어요. 자, 킹호군주 뽑았습니다. 이거 키운다.
목표 위치는
강화보호제 발라! Dropship 발라! 행운석까지 발랐어. 자, 입장하러 갑니다. 자, 확률이 50%로 증가. 자, 이거는요, 강보제에다가 이거 행운석 36원을 발랐습니다.
지시 바랍니다.
이거 실패해도 안 터져요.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 바로 간다! 슬롯 3번을 포기했다고! 나이스! 나이스! 바로 뽑았습니다. 자, 슬롯 머신에서 하이페리온? 아니, 하이페리온 왜 이렇게 간지야? 아니 얘는 뽑기만 하는 녀석인데 왜 이렇게 잘 나왔냐? 나도 뽑으면 되지. 저도 뽑을게요. 저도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바로 무리군주. 이 무리군주, 이 무리군. 저 이제 안 보고 Q 돌리겠습니다. 이 다음부터는 Q 안 보고 돌릴게요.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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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떴냐 얘들아? 떴어.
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 출동합니다.
자, 아직 기회 많습니다. 기회 많습니다. 저 흑운장에게 아직도 기회가 많아요. 왜냐면은 이 max를 미리 뽑아놨기 때문에 클리어까지도 노려본다는 거죠. 클리어까지도 노려본다는 거죠. 오! 오! 히드라 겁나 좋은 거 아니야? 바퀴! 강화 보호제 둘 다 발라
십시오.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.
놓고요. 자자자, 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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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. 어? 황혼 가정관? 아니, 얘네 전체적으로 잘 띄우는데 이번 판? 자자자, 저 가겠습니다. 저 갈게요 그냥. 바로 바퀴를 하이드로라이스크로 키우겠습니다. 하이드로라이스크 따라이! 이건가? 너무 쉽죠? 에, 너무 쉽죠? 아니, 야, 히드라 공속 도라이급인데?
아니, 촉수가 두 번 꽂히는데? 세 마리를 띄워야 하나, 아니면 여기서 full up을 해야 하나, 고민입니다.
상남자 특 X 슬롯 머신으로 띄우.
<laughs> 슬롯 머신으로 띄우라고? 여기서 3연차로 가겠습니다. 3연차, 3연차! 떠라이! 잠깐만. 이거 포식 귀까지만 어떻게든 띄운다면, 어떻게든 얘를, 예? 자, 저거 보고 있을, 아씨. 이 카직스 안경에 힘을 받아서 띄워야 돼. 따! 파멸충? 한번, 자, 킹보다 높아. 파멸충을 잘 키운다면? 자자자자자. 여기서 실력으로 5강 바로 뽑기. 상남자 특. 부서지는 건 신경 안 쓰고 뚫어버립니다. 자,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괴멸충 바로 6강 럴커 라오까. 그렇지. 바로 여기서 상남자 특 7강까지가 행운성만 바른다. 자, 상남자 특입니다. 자, 바로 갈게요. 바로 갈게요. 자, 바로 바로 어차피 2분의 1이야. 바로 하이드롤라이스카. 6초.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아! 업그레이드나 갈길걸 그냥.